드디어 이쪽 오셨네? 어이구, 웰컴. 어떻게 이쪽, 이쪽 이렇게, 이렇게 됐구나.
저쪽에 앉았어요.
아니, 원래 여기가 내 김치고 부모님 내가 무려, 무려 두 단계나
이쪽으로 왔어.
그 보이스니까.
시작하시죠.
네.
가까이, 너무 가까이서 보니까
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사백칠 회 국회 임시회 제일 차 산업통상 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네, 보고사항은 단말기 자료로 대체하겠습니다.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어제 유월 십사일 본회의에서 여러분께서 뽑아주셔서 산업통상자원 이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된 이재정 위원장입니다. 오늘 첫 회입니다. 또 진행한 첫 회인 만큼 뭐 빤한 인사말일 수도 있지만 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짧게 올리겠습니다. 정말 어, 귀한 의정활동 그리고 그간의 경륜들을 통해서 쌓아오신 성과들 너무나 잘 알고 경의를 표하면서 제가 부족하지만 그런 지혜에 함께 기대 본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게 된 것 어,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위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로 여러 상황들이 더해져 어려운 상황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뭐 미중 기술 패권은 이제 본위원회에서는 너무나 반복돼 어, 던 단어들일 것 같습니다. 경제가 너무 어려운 시기고 특히 가장 주력 산업이었던 반도체 위기가 우리 경제를 더 휘청이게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무역수지 적자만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촉발된 가계 어려움들도 어, 이런 한국 경제의 출구가 보이지 않는 깜깜한 현실을 더 부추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중소기업, 소상공인들 회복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현실들에 여러분들의 노력이 정부 부처의 노력 이상으로 중요하다는 것, 우리 국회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어, 제가 다짐하면서 떠올려 봅니다. 네, 정부 정책에 대해서 견제하는 역할이기도 하지만 또 저 역시 야당 위원장이긴 하지만 정부와 함께하는 정책에 대해서 국민을 위해서 힘을 모으는 일이 또 우리의 책무이기도 합니다. 우리 위원회가 우리 경제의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 그 역할 소명 다할 수 있도록 우리 위원님들 모시고 소통과 합을 통해 높은 성과 내는 그 모범적 위원회라는 그 역사적 평가에 저도 누가 되지 않도록 잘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관심, 협조 부탁드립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네, 먼저 본격적인 의사일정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위원회 위원님들의 사보임이 있었습니다. 유월 십사일자로 우리 위원회에서 활동하시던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이용선 위원님이 사임하시고 정청래 위원님이 새로 보임되셨습니다. 새로 보임되신 정청래 위원님 인사말씀 듣겠습니다. 인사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말보다 행동으로 어, 보여주시겠다는 예, 짧고 굵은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그러면 일사, 의사일정 들어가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간사 개선의 건을 상정합니다. 네, 먼저 한무경 간사님이 여러 의정활동으로 부득이하게 국민의힘 간사직을 사임하게 되셨습니다. 어, 소위 위원장으로 그간 또 우리 위원회 간사직을 훌륭하게 수행해 주신 한무경 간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어, 간사 선임은 그동안 관례적으로 각 교섭단체에서 추천하는 위원을 위원회에서 추인해서 선임해 왔습니다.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추천해 주신 김성원 위원님을 우리 위원회 간사로 개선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동안 고생하셨던 우리 한무경 의원님, 어, 먼저 간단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어, 그동안 우리 어, 위원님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능력이 탁월한 또 우리 김성원, 국민의힘 김성원 간사님이 되셨는데 저 때보다 더 많은 도움 주셨으면 감사하다는 말씀으로 인사에 가늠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김성원 간사님, 예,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 김성원입니다. 어, 자세한 말씀은 나중에 그 정부 측 인사들이 같이 있었을 때 다시 한번 좀 드리기로 하고요. 어, 우리 저기 이재정 위원장님 잘 모시고 우리 산자위 잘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재정 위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어, 듣고 보니 아, 너무 큰 기대를 하고 계신 거 아닌가 <laughs> 싶기도 한데 어쨌든 그렇게 갖고 계신 그런 계획에 조금이라도 좀 어, 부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다음에 우리 산업 위로 새로 보임하신 정청래 의원님 환영드린다는 말을 공개적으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간사로서의 역할은 어, 저는 우리 산업위의 권위를 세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권위를 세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어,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이 항입니다. 소위원장 개선의 건을 상정합니다.
네, 위원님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우리 위원회 이십일 대 국회 하반기 소위원회 운영은 두 교섭단체가 네 개의 소위원회 위원장을 상호로 일 년씩 교대로 맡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맡고 있는 산업통상자원 특허 소위원장 그리고 청원 소위원장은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에서 막, 맡아왔던 중소벤처기업 소위원장 그리고 예산결산 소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에서 맡는 것으로 하려고 합니다. 다만 국회법 오십칠 조 제이 항, 제삼 항은 소위원회 위원장은 해당 소위원회 위원 중에서 선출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월 십오일자로 소위원회 위원 개선이 있었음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산업통상자원 특허 소위원회 국민의힘 한무경 위원님이 사임하시고 김성원 위원님이 보임되셨으며 중소기업 벤처기업 소위원회 김한정 위원님이 보임되셨습니다. 그리고 예결, 예, 예산결산 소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이동주 의원님께서 사임하시고 김종호 위원님이 보임되셨으며 국민의힘 구자근 위원님이 사임하시고 정운천 위원님이 보임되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 청원소위원회 국민의힘 정운천 위원님이 사임하시고 양금희 위원님이 보임되셨습니다. 자세한 사항 역시 배부해드린 유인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새롭게 보임된 위원님들 소위에서 많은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요건이 충족되었으므로 어, 산업통상자원 특히 특허, 특허 소위원장은 김한정 간사님에서 김성원 간사님으로, 중소벤처기업 소위원장은 한무경 위원님에서 김한정 간사님으로 개선하고자 합니다. 또한 예산결산 소위원장은 구자근 위원님께서 김, 위원님에서 김종호 위원님으로, 마지막으로 청원 소위원장은 김종호 위원님에서 양금희 위원님으로 개선하고자 합니다. 설명드린 바와 같이 소위원장 개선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그러면 또 어, 가결된 결과에 따라 소위원장 책무를 맡아주실 분들의 인사말씀 또 간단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사님으로 오늘 선임되시기도 했지만 또 산업통상자원 특허 소위원장님으로서 우리 김성원 어, 위원장님 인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기 소위에서의 역할도 저희 국회의 권위를 세우면서 우리 산업위의 권위를 세우면서 정부의 요구대로만은 하지 않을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은 김한정 중소벤처기업 소위원장님 인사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한정 의원입니다. 중소벤처기업과 또 소상공인에게 힘이 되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소위 위원님들과 잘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예산결산 소위원장님을 맡으신 김종호 의원님, 그리고 청원 소위원장님께서 양금희 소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 하실 차례입니다만 오늘 이제 회의에 함께 하시지 못해서 다음 기회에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법률안, 예산안, 결산, 청원 등 심도 있게 심사하셔서 어쨌든 우리 위원회 역할할 수 있는 어, 토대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향후 우리 위원회 일정은 간사위원님들 협의해서 정한 뒤에 다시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 모두 마치겠습니다. 혹시 뭐 다른 발언이나 의견 주실 분 없으시죠? 네, 위원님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상원 수석전문위원 및 보좌진 등 국회 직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